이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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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, 전화기도 되나? 들어가, 들어가. 마이크. 마이크 테스트, 마이크 테스트. 내 이름은 이 정글에서 산 닌자, 바보 닌자다. 옷 갈아입으니까 할만한 거 없네. 이 옷, 이 숲은 내가, 아니, 이 집들은 내가 만든 것이다. 자, 마을에 사는 분들 죄송하겠지만 방금 막 통신이 나가 이집네 털어야 돼. 이 집을 털겠어. 당신 누구요? 아, 살려주세요. 저 진짜입니다. 아니, 난 도둑이야. 난 도둑이 아니라고. 기름들을 죽여버릴 거야. 이제 내 원펀맨, 내 원펀맨으로 죽여버릴 거야. 호잇. 자, 데미지는 별로 안 맞는다. 저 돼지는 꽤 약해 보이고. 내 원펀맨. 원펀. 안 돼. 애들이 맞지도 않았는데 도망쳤다. 한 대만 때리면 될 것 같은데. 원펀. 원펀. 오케이, 맞았고. 어디 갔지? 어디 도망치느냐? 원펀맨님께서 가십니다. 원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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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원펀.
한 번, 한 대만. 나 진정한 원펀맨 위력을 원펀 매니 위력? 엥, 고기 안 나왔잖아. 고기가 안 나오면 망한 거야. 어? 아니, 뭐냐? 돼지느냐? 고기. 어째서 잡뚱땡이가 뚱땡이 주제. 우리 위층 집은 지붕이 없어서 안 좋아. 오늘은 상계를 만들어 봐야 되겠어. 누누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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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뚝딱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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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뚝딱. 두 개. 수고해. 평화로움이지만 고기는 혹시 모르니까. 돼지다. 아닌가? 배고파서 돼지로 헛것봤나? 분명히 돼지가 보인 것 같은데. 나무로 만든다. 뚝딱뚝딱. 벌써 만들다니 역시 난 대단해. 이거 참. 이거 참 상대를 못하는 녀석이. 소지품들은 안 쓰는 게 좋아. 뚝뚝.
뿅, 뿅. 기다리자, 기다리자. 환하게 밝히고. 기다리자, 기다리자. 환하게 밝히고. 이 위층 시끄럽게 좀 하지마. 벌써 연애. 오케이. 경험치도 1이었다. 없어. 아흑, 아우, 너 뭐하니? 아. 아! 됐다. 경험치도 먹어주고. 어? 아니, 나 원펀맨. 어디 도망쳐? 아직 때리지도 않았는데. 원펀치. 오케이. 알레. 여기 왔냐? 든든든든든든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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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든. 든든든든든든든. 원펀맨이 간다. 원펀맨. 오케이. 오케이. 뜬. 뜬뜬뜬. 아, 우리 강아지 계속 계속 짖네요, 여러분. 여러분이란다. 여러분은 한 명도 없어. 나쁜 놈들. 세상에는 나쁜 놈들밖에 없어.
아버지 잠깐만 나가볼게요.
따따따따따따따따. 따따따따따따따.
여기다가 노래 좀 불러야지. <clears throat> 마이크 테스트, 마이크 테스트. 되고. 하나, 둘, 시작. 뭐지? 뭘 부를 거지, 난? 했나 보다. 비상식량들. 오, 야, 빰, 빰빰빰빰빰빰빰빰. 오, 뭔 소리야? 빰빰빰빰빰빰. 닭은 그만하도록 하죠. 아, 그만하지. 더 센 애 없나? 소 같은 애? 돼지는 잡아봤자 고기를 안 줘. 왠지 모르겠지만. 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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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든. 마이크 테스트 됐다. 그러면, 그대여, 아무 걱정하지 말아요. 우리 함께 노래합시다. 그대 아픈 기억들 모두 그대여. 우리 다 함께 지지 않는 어리고 지나간 것은 지나간 대로 그런 의미가 있죠. 떠난 이에게 노래합시다. 후회 없이 꿈을 꿨노란 말이에요. 지나간 것은 지나간 대로. 야, 시끄러! 네. 그런, 네, 죄송합니다.